우와! 무나왔다 아싸! 고도시겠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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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 이거 잘하는데. 저 저. 안돼. 이거 잘해봐. Finish. 아, 안돼. 아 아쉽다. 오셨나? 할아버지 할머니. 엄마 엄마 <아빠> 오셨어요? <laughs> <laughs> 난 잘했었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웃음> 아 맛있겠다. 네, 맛을 먹자. 네, 맛있지? 에이. 맛있어 <laughs> 다른 거 할까? 좋아? 아빠 같이 해요. 아난 볼게 그냥. One, go. 어디 갔어? 오 진짜 엄마. 오 간다 간다. 윤재가 <놀라> <문제가> 잘 <갈> 세네 아, 아유, 잘한다 아, 잘 아, 잘했어, 윤재가 잘하네 응? 엄마, 한번 해봐요 응. 아빠도 한번 해보세요 다할수 있어요 아니, 내가 이거... 아유, 될까, 이게? 응. <놀라> 여기서 이렇게 휘두르는 거예요 응? 이렇게? 응 어. <놀라> <놀라> 오, 혼나 No. Oh. 오 오우 <Meeting> 잘 잘했어 뜬뜬뜬뜬뜬오 맞았어 뜬뜬뜬뜬뜬뜬뜬뜬 지금 와오오 잘한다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파티젠바리